Hi.
Hi! 아무도 안 들어오셨는데 좋아요는 38개네?
그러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Hi! 어어어!
Hi.
채연이 Kep1er 사랑해. 와! 오! Hi!
일본입니다.
오늘 저의 룸메이트는 채연이!
일본에서 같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왕! 잘 부탁드려요. Hi hi hello.
저희가 9시에 멤버들이랑 다 같이 돈키호테나 편의점으로 가기로 해서 짧게!
진짜 짧게 10분, 15분 이 정도.
짧게! 응. 여러분이랑 소통하려고 왔어요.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다들 밥은 드셨는지?
私たちは 뭐라 하죠? 장어덮밥? 뭐랬더라? 안 하고. <laughs>
그거 쳐봐봐봐.
후,
食べました.
후, 찾아볼 거예요. 언니 얘기하고 있어봐요.
알겠어. 편의점에서 뭐 사러 갈, 아, 그냥 뭔가 일본에 왔는데 어디라도 가고 싶어서 그냥 나가는 거예요.
맞아. 돈키호테가 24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히카루가?
카루집도 가보고 싶은데 너무 멀고.
맞아.
싫어.
장어덮밥.
가깝고.
일본.
마부시?
우나동? 우나기동?
우나기동? 食べました.
はい. 아, 히츠마부시.
아, 히츠마부시. 아, 맞아, 맞아.
히츠마부시 食べました.
부시? 마부시? 뭐. <laughs> 히츠마부시.
마.
아육대 잘했네요. 재밌었어요, 진짜.
스프는 안 되지만 행복했어요. 저희는 뭔가 경쟁 프로그램에 나가면 Kep1er에 대한 자부심만 늘어오는 것 같지 않아요?
그니까.
<laughs> Kep1er 최고.
진짜 멋있는 그룹이네요.
왜 다 잘해? 이런 느낌.
헉! 그러면 케플리안도 멋있는 분들이네요.
멋있는 사람. 하트 해달래요.
캡처? 하트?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일본 좋아하는 과자 알려줘.
うまい. 자가비!
그 자가비 같은 거래요. 그 컵에 들어있는 거. 자가리츠? 자가리츠?
자가리츠? 아, 너 푸네에서 했던.
자가리츠? 맞아요. 옛날, 네. 제가 그거를 일본 지인분한테 택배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숙소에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게 안 눅눅해지더라고요.
아, 진짜?
네. 열어놓고 까먹고 다음 날에 먹었는데 안 눅눅해서 깜짝 놀랐어요.
응. 내가 먹었던 건가? 뭐, 보면 알겠지 뭐.
컵에 든 거. 자가리코. 아, 자가리츠가 아니라 자가리코. 왜요?
<laughs> 신인이에요.
우리 언니 선배지만 신인이에요.
선배지만 신인입니다. 네. 경력직 신인. Yes. 자가리코.
자가리코.
자가리코. 석가 석가 갸릅. 같이 봤어.
<gasps> 맞아요.
아, 티저.
맞아. 오늘 12시.
아!
12시에 뮤비 나와요, 여러분.
저희는 이미 봤는데요.
맞아.
스포를 할 순 없으니까.
내가 너무 예뻤어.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근데 인정인데 너 입으로 얘기하니까 뭔가 말하고 싶지가 않아서 졌어.
<laughs> 네, 유신 언니도 진짜 예뻐요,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할 그런,
느낌 말하고 싶다.
진짜 말하고 싶다.
근데 거기는 나왔잖아.
여러분이 분명히 좋아할 헤메코예요.
여기는 나왔잖아.
맞아.
여긴 나왔으니까.
얼마나 입이 근질근질하더니 저희가 윙윙을 와!
순간, 스폰줄?
<laughs> 저희 윙윙을 언제부터 준비했죠?
윙.
저희 컴백 준비하면서 같이 준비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왜냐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손톱 네일 아트가 달라.
뮤비도.
그 한참 우리 업 활동 준비 때 했던 게 티가 나는.
맞아요. 그래서 같이 준비하면서 뮤비 찍고 그랬었습니다.
그랬습니다.
고생 많았지?
어제 너무 많이 운 거 아니야?
아, 어제
아, 채연이, 아니, 어제 다 울었던데요?
근데 저는 1위 막 박수할 때 그때는 안 울었거든요.
응. 응.
근데 마지막에 샤우팅 언니 얼굴 보고 울었어요.
뭔가 나는 오히려 하기 전에 계속 부담되고 걱정되는 거야. 왜냐면 다른 분들도 너무 잘 하시고 이게 열심히 준비한 게 딱 보이니까. 그래서 너무 긴장, 마지막 스포 될 것 같아.
이게 스포가 어디까지가 스포고 어디까지가 맞는 건지 모르겠다.
이게, 그니까.
얘기를 하지 맙시다.
근데 이제 그거지. 그러니까 나는 부담될까봐에 대한 걱정이었는데,
맞아요. 걱정됐어. 그냥 편하게 그냥 언니 잘하니까 하고 왔으면 좋겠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그거는 영상이 있으니까 아시잖아요.
긴장하지 말았어. 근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어. 맞아.
너무 잘했어요. 대단하더라고. 멋있더라고.
눈이
일본어로 자기소개해줘. こんにちは. 아니, こんばんは。私はチェヒョンです。 예. 私はウサギみたいです。
어, 趣味は何ですか？
やっぱり歌？
잠시만요. V앱 중입니다. 안 돼요. V앱 중이에요. 오지 마세요.
누구예요?
오지 마세요.
목소리만.
목소리만?
오지 마세요.
네. 왜냐면 저는 이미 화장을 지워버려가지고.
근데 화장 지워도 예뻐요.
괜찮아. 다현아, 똑같아.
거짓말. 아이. 거짓말. 아니 지금 너, 아니 근데 아예 지웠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반은 지우고 반은 안 지운 상태라 이게 거짓말.
그걸 보여드리면 좋아요.
그걸 왜 보여줘?
언니도 얼빡해요.
케플리안 안녕.
안녕. 다현이에요.
다현이에요. 다들 우리 보고 싶죠?
응.
다현이 얼굴 보고 싶어요. 다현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다현이
다현이 쌩얼도 귀여울 것 같은데.
생얼 귀여워요.
다현아, 콩순이 포즈 해주세요.
콩소리 포즈하고 있어요.
<laughs> 보여주고 싶어요.
아, 보여드리고 싶다.
저 이 사이로 갈게요.
이렇게 가자. 갑자기 여기서 <laughs> 거울을 쓴다고?
갑자기? 언니 팔 안 아파요? 그러면?
괜찮아.
<laughs> 괜찮아. <laughs>
好きな日本語は何ですか？
いちご大福です。
大国？
いちご大福。
大福？
그게 뭐예요?
딸기 모찌.
귀엽다.
이치고.
いちご大福です。
아, 응.
이치고가 딸기예요?
いちご大福です。
이치고 우사기.
私が걸스플래닛에서
응.
이치방으로
응. 好きな 좋아하는?
배운 단어.
아, 진짜?
아이.
나는 練習生 연습생.
이를 제일 좋아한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처음 배운 단어.
아, 그게 기억이 나요?
에이, 아니? 기억나지.
맨 처음으로 배운 단어가?
곤니치와 아니에요, 다들?
당연하지.
나는 私は.
당연히 こんにちは私は겠지만 새로 배운 단어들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근데 저는 애니를 보면서 배워가지고
아.
기억이 안 나요. 처음 배운 단어.
다현이 팔 등장.
아, 근데 약간 이거는 조금 위험한 바보란 단어를 처음 배웠어요.
아, 그거? 바보!
멍청이.
똥강아지.
<laughs>
뭐래요, 다들?
자가리코 치즈범벅 알아? 그 요즘 유행하던 건데?
유진이랑 채은이 너무 이쁘대.
뭐라고요?
어?
맞죠?
뭐라고? 뭐라고?
자가리코 치즈범벅.
어.
아, 꿈에서도 많이 말하시던데.
자가리코에 물 넣고 치즈 넣는 거.
물?
그거, 응, 뜨거운 물 넣으라던데.
음.
아무 과자나, 아무 감자 과자나 상관없대.
음.
어.
야, 너네 가고 내가 부탁 하나만 하고 난 안 가.
응? 아,
딱 하나만 부탁할게.
오케이. 그걸 지금 얘기한다고요?
<laughs> 아, 그리고 조금 더 까먹으니까.
<laughs> 우리 언니는 진짜 생각났을 때 얘기하는 타입. 응.
아, 그리고 조금 더 난 V앱 하려고 그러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하고 있어요.
딱 한 10분 더?
저 그거 사고 싶어요.
언니 하고 있어요.
복숭아물.
먹어, 먹어?
아,
아,
아니, 아니요. 복숭아물.
그 초록 색깔 병 뚜껑.
복숭아물.
에.
아니다. 나 혼자 할 수가 없나?
왜요?
저는 출연하면 안 되겠죠?
근데 이거 쌩얼처럼 보여.
아무래도. 어! 저 된대요. 여러분 나올까요?
어.
아니 너 별로 안.
아니, 근데 진짜 괜찮아요.
응. 저희는 쌩얼도 예뻐요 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다현이 일로 와.
난 쌩얼로 공항도 가고 그러는데.
자, 하나, 둘.
언니는 이쁘니까요.
그래도 괜찮.
하나, 둘, 셋.
진짜 티 안 날걸? 야!
똑같아 다현아.
더 청초해.
내가 맨날 보는 다현이의 얼굴이에요.
어,
예쁘죠?
청초하게 나온다.
예쁘다. 이거 필터도 없는 거야.
진짜?
근데 이거 필터 없어.
응.
자신감 생겼어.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근데 팬분들이 아니, 왜냐면 이걸로 시작을 해서 이걸로 끝내야 돼.
가로를 안 좋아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하자.
장어덮밥 먹었어요, 다들?
응.
야, 너 싹쓸이 했더라.
우와!
맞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얘 다 먹었던데? 어떻게 다 먹어?
에? 어떻게 다 못 먹어요?
근데 장어가 부족하지 않았어?
그래서 저 유진 언니한테 장어 한 줄 줬어.
저 그래서 마지막 제가 원래 와사비를 안 먹잖아요.
어.
장어를 다 먹었는데 그냥 먹고 싶은 거예요.
와사비가 있어?
와사비 있어요.
와사비 있어.
와사비 이렇게 비벼서 먹었어요.
나 와사비 있으면 더 많이 저는 제가 입이 진짜 짧거든요?
그 국이 맛있어요.
응.
맞아.
그래서 유진이 언니한테 한 줄 줬어요. 장어.
장어.
언니가 부족하다길래. 다현이 가발이라는데?
룸메, 다현이.
가발이요? 제 생머리.
자, 해봐. 하나, 둘, 셋.
내 머리예요.
다현이 룸메 누군가요?
아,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요?
안 된다. 언니 두 명은 V앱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왜 우리는
그러면 다음에 공개, 다음에 V앱을 하세요.
그래.
아, 좋아요.
V앱을 하고 공개를 합시다. 아! 이 옷은 팬분에게 선물 받은 옷, 티셔츠예요.
아,
어!
이 옷은 구영쌤한테 선물 받은 구영쌤의
이 옷은
목걸이 반납 안 했다.
일레디.
어. <laughs>
언니 아까 샤우팅 언니한테 귀걸이 반납하라 했으면서 나.
<laughs> 아니 오늘 스케줄하고 가는데 샤우팅 언니가 너무 예쁜 귀걸이를 달랑달랑 하고 오는 거야. 언니 그거 혹시 언니 거예요? 예쁘다 이랬는데 어! 천재! 하고 뺐거든요? 근데 제가 안 드렸네. 죄송합니다.
스시 먹고 싶다.
아, 맞아요. 최근에 배운 단어가 이까츠메.
이까츠메 츠메.
빨간 손톱.
손톱 츠메.
이까츠메입니다. 츠메.
최근에 외운 일본어? 아니 일본어는 많은데 최근에 외운 거는 다 까먹어요. 와스레타.
와스레타. 아, 맞아.
나는
오늘 아니에요.
어?
뭐야?
오늘 얘기하면 안 될 걸 얘기할 뻔했어.
아.
<laughs> 그 있었던 일이 뭔지 알죠?
아.
<laughs> 다음에 말해드릴게요.
똥이라고.
생일 축하해.
누구?
그거 다음에 알려드린다고 한 거 기억해 두세요. 그래야 저도 안 까먹고 알려줄 수 있으니까.
세 명 다 같이 콩순이 포즈.
하나, 둘, 셋.
일본 어때? 이러는데 저는 왜 이렇게 런던 같죠? 그 풍경들이?
근데 저는 솔직히 바깥 풍경들이 같은 아시아다 보니까 별로 막 크게 안 다를 줄 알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해외 같더라.
응.
아직 막 밖을 나가본 건 아닌데 차로 이동하면서 보이는 바깥 풍경들이 확실히 한국이랑은 달랐어요. 그리고 이 운전하는 길도 일본 왼쪽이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달라.
전 다 똑같을 줄 알았어요.
아, 잠시만. 일본 처음?
응.
はい, はい.
일본 처음?
응.
아!
근데 응.
그리고 다현 씨 コンビニ行きましょうか?
꼬미니? はい. 이마.
이마. 바이바이.
그치? 바이바이.
뭐야?
편의점 갈 거예요. 안녕.
9시라서 약속한 시간이 다 되어서 유진 언니는 같이 더 하고 제가 유진 언니의 심부름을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딱 5분만 저는 할까? 응.
돈키호테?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가 good night 셀카를 보내줄게요.
응, 돈키호테. Good
오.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케플러지만 같이
night, 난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애기.
있는 느낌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현 체다즈는 이만.
바이바이.
이만.
나는 진짜 딱 5분 할 거예요. 어머, 4분밖에 안 남았네. 팬싸 때 기억났던 수. 목걸이 보여달래. 보여줘도 돼? 짠.
너무 큰 스포 아니에요, 언니?
어?
너무 큰 스포인데?
목걸이가?
그 착장을 보여주다니.
짠.
나 바지만 갈아입고 와야지.
어머. <laughs> 야, 그 말하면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뭐 어때, 우리 사이에.
카와이. 오늘의 TMI. 저 뭐지? 비행기에서 기내식에서 아니, 이 말 해도 되나?
언니 쌈밥 맛있게 먹던데?
봤어?
네.
아니, 밥을 너무너무 먹고 싶었는데 잠이 너무 오는 거예요.
야무지게 먹던데?
그래서
아니 언니 나랑 타이밍 똑같이 일어났잖아요.
아, 진짜?
저 기내식 타임인지 모르고 자다가 뭔가 달그락달그락 이상한 거예요.
어.
뭔가 느낌이.
어.
그래서 일어나서 언니를 봤는데 언니도 똑같이
<laughs> 아니, 냄새 맡고 딱 일어나서 다행히 밥을 먹었습니다.
의자 세우는 소리 났었어.
진짜, 진짜.
언니 뭐 사요? 카톡으로 말해줘요.
카톡 보낼게.
바이.
안녕.
안녕 케플리안.
안녕. 손하트 해줘.
아, 마스크.
뭔가 혼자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데?
언니 계속 하고 싶다 했잖아요.
전 진짜 대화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고 소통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렇게라도 우리 Kep1er 보니까 좋네요. 저도 좋아요. 윙윙 스포일러 하기에는 곧 어차피 몇 시간 후에 나오니까. 그래서 이거 나왔잖아요. 윙! 노래 나왔나? 여기까지. 하이! 여긴 안 나왔고, 여기 윙윙 여기 나왔다. 쿵 탄탄. 또 어디 나왔지? 최애 노래. 내 최애 노래는 솔직히 요즘에 노래를 안 들어서 노래 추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 일본에 오면은 디즈니랜드 진짜 진짜 가고 싶거든요. 근데 내 생각엔 이번에도 못 갈 것 같아. 내가 일본 여행으로 한번 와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헐, 1분 남았네. 잠시만. 만약 자신이 케플리안이라면 누가 제일... 나는 다 좋아할 것 같은데. 한 명 한 명씩 다 매력이 달라서 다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딱 10분만 더 할게. 그럼 9시 10분, 진짜 9시 10분 이후는 끝! 혼자 브이앱 하는 거 너무 오랜만. 진짜. 진짜! 그래서 살짝 낯가리나? <laughs> 예전에는 말을 되게 많이 했던데. 막 노래 부르고, 혼자 막 애교도 막 하고 막 뭐 그랬던데. 신기해요. 저도 가끔씩 이제 브이앱 혼자 하고 싶어서 제 영상 보는데 <laughs> 웃기더라고요. 토끼 포즈.
샤로네요. 언니 어제 왜 손으로 싹싹 빌었어요? 이것도 스포가 되려나? 그러면은 어쨌든 뭔가 있었다. 아이고. 나도 자주 이렇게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손톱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핑크! 핑크입니다. 어? The girls! 둠둠둠둠 샤우팅! 착착 둠둠둠둠 둠둠 뚜루루루룬 둠. Can't turn me dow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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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룬 둠. 예, 예, 예. 디즈니 가요? 좋겠다. 룸메 아까 같이 있었던 채연이가 제 오늘의 룸메입니다. 토끼들과 한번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Up 노래 불러달라고 해서 아 근데 어제 샤우팅을 너무 많이 응원해서 목이 조금 상했나봐요. 그거 감안하고 We go 구름 속의 rainbow 따라 따라 닫힌 문을 열어 우린 빠빠빠빠 우 꿈의 섬으로 우 찾아서 깜빡이는 sign Keep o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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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손짓하는 sign Wait wait 바람을 타고 blasting. Up에서 가장 탐나는 파트, 사실 저는 제 파트를 너무 좋아하는 게 그 파트들이 저한테 딱 맞는 음역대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부분들이고요. <laughs> Keep on move.
지갑 안 챙겨나왔어.
나도 카드.
내 지갑 어디 놔뒀냐? 언니 카드 주세요.
나 거기 가방, 여기 가방 안에 있어, 지갑.
언니 카드 쓰고 제가 줄게요.
정말?
안 줄 수도.
어? <laughs>
<laughs> 어디 있어요?
거기 조그만한 언니 다현 아니 그거 아니야.
이거 안 해? 지갑을 들고 다녀요.
카드 지갑 조그만한 거 있어. 언니 힘 빠진 에이스앱 알아요? 당연히 알죠. 저 그거 많이 봤어요.
여기 있다.
그거.
나 아까 갈라고 꺼내놨는데. 네.
오늘은 다른 멤버가 브이라이브 할진 않을 것 같아.
이거 where?
에이스네. 아, 잠시만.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에이스.
아, 저기다.
어때요? 텐션 좋죠? 어?
에?
찾았어?
찾았어요.
오케이.
아니면 언니가 나한테 줘요.
오케이, 오케이.
언니 지갑 잃어버림. 아, 여기 있다.
어? 어. <laughs> 팝팝팝.
어딨어요, 언니 카드? 이거 쓰면 돼요?
어. 아니.
잠시만! 아, 이거 언니 이체해줘요.
알겠어, 알겠어. Up으로 그거 해달래.
뭐야?
힘없는 up 그거.
어.
그냥 빨빨 무기력한 up.
다녀올게요.
We go 구름 속의 레인보우 빠라따라 닫힌 문을 열어 우린 up. 어떻게 랩해줘? 아, 랩? No. 저는 노래가 너무 좋아요. 네, 저는 랩은 정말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laughs> 캐치타임 딱 한 번 하고 저는 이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트. 토끼. 끝! 앞으로 이렇게 자주 혼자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끄고 씻고 자볼게요. 안녕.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 잘 자고 Kep1er 꿈꿔요. 안녕. 어?